안녕하세요. 슈퍼스타코인티비입니다. 누사이퍼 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마 국내 투자자들에게 너무 낯설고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 누사이퍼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되었습니다. 누사이퍼 코인은 이더리움이나 퍼블릭 블록체인 기반의 디앱이 데이터 프라이버시를 활용할 수 있게 제공해주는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아이엠 토큰이나 데이터베이스, 에스에스에이치 자격증명, 서명 암호화, 키 같은 보안 관리를 진행합니다. 즉, 분산 앱이나 분산 프로토콜의 암호화 데이터 공유를 용이하게 해주는 것이죠. 보안 면에서 암호화된 데이터 접근 권한을 부여해줍니다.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결정한 공유 정책을 통해서 데이터의 원래 소유자만 제삼자에게 데이터 접근 권한을 부여할 수 있어요. 덕분에 데이터 소유자는 누군가 나의 데이터에 접근하려는 시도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사이퍼는 proxy 재암호화를 활용하는데 이 때문에 일반 텍스트나 개인 키에 접근하지 않아도 proxy entity가 알아서 데이터를 공개 키로 변환해주거나 다시 암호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시월에 들어선 뒤 누사이퍼는 임계값 proxy 재암호화 체계입니다. 예를 들어 데이터의 원 소유자가 A라고 할 때 신뢰가 최소화된 proxy 집합에 의해 수행되는 재암호화 프로세스를 활용하여 B라는 수신자에게 의도된 암호문에 대한 암호 해독 권한을 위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proxy 임계값이 재암호화를 또 수행하고 B수신자는 이러한 독립적인 재암호화를 결합하여 자신의 개인 키를 활용해 원본 메시지를 해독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공용 네트워크에서 민감한 데이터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동적으로 부여하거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는 조건을 지정하는 조건부 액세스, 요청 시 혹은 사용자가 지정한 조건에 따라 자동으로 시행되는 액세스 취소, 저전력 장치에도 암호화된 데이터를 다수의 수신자와 효율적으로 공유하는 데이터 공유 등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업비트에 일단 상장했다 하면 미친듯 가격 폭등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업비트 시월 십오일 공지에는 이미 신상 디지털 자산 추가 내용이 올라오면서 솔라나, 폴리곤, 누사이퍼의 상세한 소개까지 추가되었습니다. 누사이퍼는 국내 원화마켓에 상장이 늦게 되어서 사실 해시넷, 기타 코인 커뮤니티를 통한 정보를 얻기 힘들었는데요. 그래도 꾸준히 최신 업데이트를 안내해주는 것으로 보아 지속적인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난 시월 십삼일자 공지사항에는 누사이퍼의 proxy 재암호화 서비스 level up에 대한 안내가 등록되었는데요. 최근 웹쓰리의 액세스 조건이 지정된 컨텐츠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증가했고, 구독, 스트리밍, 엔에프티, 액세스 토큰으로서의 엔에프티 목록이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많은 부분이 누사이퍼 프록시 재암호화 기반으로 한다고 하는데요. 조만간 브라우저 지원, 비대화형 액세스 위임, 더 저렴한 정책에 대한 설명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한 부분이 바로 앞으로의 시세 방향일 것 같아요. 앞서 누사이퍼와 함께 폴라곤, 솔라나 코인도 같이 상장했다고 했는데요. 솔라나는 한 개 코인 가격이 이십사만 원 이상까지 치솟았다가 이 일차인 현재는 십구만 사천구백 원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전일 종가 대비는 육천 원이 빠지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전후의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한 개의 솔 가격이 상당히 높은 코인이다 보니 급락과 급등의 폭이 조금 더 적다고 볼 수 있겠어요. 누사이퍼의 경우 가격이 적어서인지 전일 하락폭이 매우 컸습니다. 한 개 코인이 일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종가는 천팔백십오로 마감했고 전일보다 빨간불, 파란불을 오가고 있어요. 혹시 팔천 원 이상 고점에서 물린 투자자분들이 있다면 반등은 지금으로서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상장 빔이라는 상승 재료는 이미 소진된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현 시세에 진입하신 분들은 좀 더 느긋하게 기다려볼 수 있겠지만요. 오늘은 누사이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